문풍지, 커튼, 방풍 필름보다 보온면에서 가장 탁월한 에어캡. 하지만 한 겹으론 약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보도 에어캡 한 겹 붙인 곳보다 두 겹 붙인 곳 온도 높다.
그래서 아예 두 겹 오중으로 만들었습니다.
오중 더블 에어 단열왕 보온박사. 흔한 삼중 포장재가 아닙니다. 삼중 한 층에 한 층 더, 무려 오중, 에어층도 두 배, 두께도 두 배. 특수 마이크로필름 코팅지로 물만 있으면 쩔컥 붙고 바람에도 떨어지지 않으며 쉽게 늘어나거나 찢어지지 않아 몇 년이든 반복 사용 가능. 두툼한 오중 더블 에어층이라 외부 냉기를 더 강력 차단하고 집안은 후끈후끈 더 따뜻하게 물만 뿌리고 붙여주면 끝! 열 손실 큰 거실창에 착! 외풍 심한 아이방에 싹! 창문으로 새는 열 손실 줄여 난방비도 팍팍 절약! 봄날 꽃밭 같은 화사한 꽃무늬, 외부로부터 사생활 보호 효과까지.
여러분, 뉴스 보셨어요? 열 손실의 이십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창문, 창문 단열만 신경 써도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다는 얘긴데요. 문풍지, 커튼, 방풍 필름 같은 많은 단열 제품 중에서도 보온면에서 가장 탁월한 효과가 있는 건 바로 에어캡이죠. 하지만 에어캡이라고 다 같은 에어캡은 아닙니다. 에어캡의 성능을 좌우하는 것은 바로 공기층의 층수와 두께.
그래서 오중 더블 에어 단열왕 보온박사를 선택하시면 문제없습니다. 첫째, 더 잘 맞고 더 따뜻합니다. 흔한 삼중 포장재가 아닙니다. 삼중 한 층에 한 층 더, 무려 오중, 에어층도 두 배, 두께도 두 배. 두툼한 오중 더블 에어층이라 외부 냉기를 더 강력 차단하고 집안은 후끈후끈 더 따뜻하게. 둘째, 난방비 절약. 온도 조절기 일 도 올리기가 손 떨리는 요즘, 애써 올려놓은 열의 이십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창밖으로 술술. 그냥 놔두시겠습니까? 이제 물만 뿌리고 붙여주면 끝! 열 손실 큰 거실창에 착! 외풍 심한 아이방도 착! 허술한 사무실 창에도 보온박사! 창문으로 새는 열 손실을 줄여 난방비도 팍팍 절약! 셋째, 강한 내구성! 특수 마이크로필름 코팅지로 물만 있으면 쩔컥 붙고 바람에도 떨어지지 않으며 쉽게 늘어나거나 찢어지지 않아 몇 년이든 반복 사용 가능!
문풍지, 커튼, 방풍 필름보다 보온면에서 가장 탁월한 에어캡. 하지만 한 겹으론 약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보도 에어캡 한 겹 붙인 곳보다 두 겹 붙인 곳 온도 높다. 오중 더블 에어 단일왕 보온박사. 흔한 삼중 포장재가 아닙니다. 삼중 한 층에 한 층 더, 무려 오중, 에어층도 두 배, 두께도 두 배, 두툼한 오중 더블 에어층이라 외부 냉기를 더 강력 차단하고 집안은 후끈후끈 더 따뜻하게 물만 뿌리고 붙여주면 끝!
붙이기만 해도 따뜻하고
두 겹이니까 더 따뜻하고.
난방비는 팍팍!
집안 온도는 쑥쑥!
시공도 너무 쉬워요.
오중 세 롤 한 세트에 삼중 한 롤 더, 모두 네 롤에 이만 구천팔백 원. 두 세트를 구입하시면 오중 여섯 롤에 삼중 두 롤 더, 모두 여덟 롤을 드리고 오천 원 파격 할인까지 해드려 단돈 오만 사천육백 원. 오중 더블 에어 단일왕 보온박사, 지금 전화주세요.